네. 자, 이렇게 정윤종 선수 결승 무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.
드랍 댄스?
오늘의 주인공 정윤종 선수의 이야기를 나눠보는
이런 대회에서?
했었던 거 모르겠어.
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잘 기억이 안 나네.
구백오십 일 만에 거의 천 일 만에 돌아온 정윤종 선수가 이번 시즌 돌아옴과 동시에 결승 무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. 드디어 원하던 결승 무대, 아니 우승을 목표로 달릴 수 있는 그 기회를 얻어냈습니다. 정윤종 선수 다시 한번 축하하고요. 소감 말씀 들어보겠습니다.
어, 우선 저도 신기해요. 예, 저도 은퇴하고 다시 복귀했는데 지금 결승까지 진출해가지고 좀 신기하긴 한데, 어, 네, 한 경기 한 경기 그냥 좀 즐기다 보니까 어, 더 마음이 편해져가지고 오늘 이기게 된 것 같아요.
정말 많은 시청자분들 그리고 많은 선수들이 프황 정윤종 선수의 플레이를 보면서 엄청난 찬사를 좀 보내고 있는
어, 이거 앉아있어.
짭제야, 막차 끊긴다.
상황입니다. 아니 돌아오고 난 이후에 뭔가 좀 오랜만에
<laughs> 빨리 일어나라, 짭제야.
너무해.
돌아오면은 실력이 백 퍼센트가 안 나와야 되는데
아, 뒤에 너무 마음 아프게 앉아있는데?
아유, 안쓰럽다.
아니 지금 매
씨.
아니, 앉아있으라는 건가, 일부러?
경기마다 완벽한 준비, 완벽한 판단력, 상대방의 허를 찌르는 작전까지 흠잡을 데가 없는 경기 운영을 지금 선보이고 있어요.
그냥 지금 나가긴 애매하니까 앉아있는 거지, 이제. 이젠 늦었지.
이 모습의 원동력 어디에 있을까요?
아, 너무해.
<laughs> 어, 우선 어, 되게 다시 이제 은퇴하고 이제 복귀했을 때 조금 트렌드도 많이 바뀌고 제가 실력이 많이 떨어져 있어가지고 진짜 손가락이 아플 정도로 맨날 연습 많이 하고 평소에 이제 게임 생각을 많이 하기도 했는데, 근데 오늘 결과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뭐 재능인 것 같기도 하고, 왜냐하면은 오늘 그냥 좀 구칠삼 위주로 하더라고요.
어!
짭제 선수가, 박상현 선수가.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 구칠삼은 많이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했, 했는데 구칠삼, 구칠삼 상대로 준비를 그렇게 많이 한 건 아닌데 그냥 그래서 즉흥적으로 했는데 이겨가지고 좀 신기해요.
야!
천재 아닌가요?
아니 그러니까 느끼는 그대로 오늘 흐름 상대가 준비한 승부수 드랍까지도 미리 알아채고 완벽하게 틀어막았습니다.
<laughs>
재능로 지금 많은 시청자분들도 와, 재능 디엔에이다. 그게 바로 프황이다. 그 많은 분들이 처음에 아 설마 프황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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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지금은 전부 다 인정하고 있어요. 이 팬분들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우선 항상 어, 제가 십육 강이나 뭐 예선할 때부터 어, 좀 빨리 떨어질 거다라고 예상을 항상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, 근데 항상 저는 스타투 때도 그렇고 스타원 때도 그렇고 항상 못한다고 못한다고 하면은 증명을 해냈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좀 증명해낸 것 같아서 뿌듯해요.
네, 상대는 이재호 선수입니다. 테란 뭐 사실상 엄청난 지금 폼을 보여주고 여러 차례 우승에 좀 도전을 했습니다만 에이에스엘에서는 이재호 선수가 좀 잘 안 풀렸었거든요. 상대방의 이재호 선수는 어떻게 평가하세요?
어, 우선 재호 형이랑 십육 강에서 했, 했을 때도 제가 이기긴 했는데 그때 어, 정말 잘한다고 느껴가지고 쉽지 않은 상대가 된 거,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왜냐하면은 사 강전에서 프로토스전을 준비했기 때문에 예, 좀 연속으로 같은 종족전 하면은 좀 편하더라고요. 제가 이번에 저그전 준비해봤는데 그래서 좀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제가 이길 것 같아요.
야! 와! 그 약속을 지금 계속 지키는 그 과정들을 저희 중계진뿐만 아니라 시청자분도 계속 봐주고 계시고요. 자, 이렇게 오늘의 정윤종 선수 완벽한 예, 부활을 할 수 있었던 데는 도움을 준 수많은
정윤종이 우승할 것 같다고?
<laughs> 왜?
선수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.
아, 왜 속삭이다가 갑자기 크게 얘기하냐?
그분들에게도 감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우선 저번에도 연습
재호 질 것 같다고?
아니!
도와준 선수들이 다 도와줬는데 박재혁, 이영한, 이해훈, 조일장, 김성대 이렇게 저그 선수들이 어, 자기 이제 일도 안 하고 연습 도와줘가지고 정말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, 저번에 그리고 <clears throat> 팔 강전 때 어, 또 염석대 친구들이 많이 조금 몰입해가지고 응원해 주더라고요.
왜 갑자기 크게 얘기하냐고.
뭐 절하대 친구도 그렇고 보성이 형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좀 그 친구들이 조금 어, 어떻게 보면 또 원동력이 된 것 같아요.
오.
예, 그리고 항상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, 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팬분들이 항상 저를 뭐 관심이면 관심이고 사랑이면 사랑인데 항상 할 수 있다고 응원해 주셔가지고 저도 힘을 얻고 이 자리까지 온 것 같아요. 정말 팬분들한테 다시 감사드린다고 하고 싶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 결승 무대에서 다시 한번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. 정말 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인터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